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태풍이 또 온다고 하네요. 어, 댓글에도 태풍 때 이 아이들 다 어떻게 하나요? 하고 달리기도 하고 또 걱정입니다. 그죠? 어, 어제까지만 해도 또 바람이 조용하더니 오늘 바람이 좀 제법 많이 불고 있어요. 아, 지나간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또 바람이 이번에는 비보다 또 바람이 강력하다고 해서 좀 고민스럽습니다. 일단은 음, 목대에 있는 아이들하고 롱분 위주는 조금 한쪽으로 치우고, 또 여기 뒤쪽에 단에 올려져 있는 아이들은 또 한, 또 내려야겠죠. 저 어차피 바람이 너무 세면 저 아이들 또 떨어질 것 같아. 근데 전체적으로 다 내리지는 못하고 지금은 이제 저쪽에 위에 단 있는 부분하고 목대 있는 아이들하고 저기 바람 타는 롱분 위주로는 또 조금 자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제 안 못하는데 <laughs> 안 하고 싶은데 태풍이 또 이렇게 연달아서 계속 오고 있네요. 그래도 바람이 세다 하니까 또 어, 어느 정도 대비는 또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서, 그죠? 아이고, 이 바쁩니다, 손이. 음, 지금 해는 또 쨍쨍하고 후덥지근합니다. 예, 이번 주 계속 계속 기온이 높고 습도가 높아가지고 아주 후덥지근한 날씨를 보이는데, 이번 태풍이 또 지나가고 나면 기온이 좀 내려간다고 하니 또 이번 태풍도 좀 잘 넘겨 봅시다. 어쩔 수 없죠. 뭐 자연이 하는 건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 조금 단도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단도리 하기 전에 또 조금 둘러봅니다. 요렇게 오렌지 멀로예요. 어, 전체적으로 물은 고파 있기 때문에, 물은 고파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비는 어, 듬뿍 맞아도 뭐 상관이 없겠지만 바람 때문에 그러는데, 오렌지 멀로, 아유 예쁘죠. 오렌지 멀로가 이렇게 살구빛으로 살 감홍색 빛으로 물이 들음, 들었어요. 백 번 입은 아이들은 이런 모습이 참 예뻐요. 여기 자구들도 많이 자랐죠. 많이 많이 자랐는데 저 쪼꼬미들도 올라오고, 어, 이거 입장 더 제가 해준다는 게, 음, 딴 것도 하고 하느라고 또 요건 뒷전이었네요. 요것도 비가 그치고 나면, 지금 또 손대면은 그러니까 물고파하고 있는 상태니까 비 그치고 나면 한 입장 한 단 정도 또 제가 해줄게요. 예뻐요. 감홍씨 빛으로 살짝 물들은 오렌지 멀로 자구도 좀 많이 자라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 크림티도 그때 목대 무름이 와가지고 심었는데 이제 자리를 다 잡았습니다. 안쪽에 뽀얀 얼굴들이 쏙쏙 올라오는 모습이 자리를 잘 잡고 뿌리도 잘 내렸어요. 이것도 이번에는 앞전에도 뭐 빗물 듬뿍 먹이긴 했는데 이번에도 빗물 듬뿍 먹일 거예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아이들은 그냥 요 한쪽으로만 딱 붙여가지고 따닥따닥 붙여 놓으면 바람을 조금 덜 타니까 붙여가지고 빗물 듬뿍 먹이죠. 뭐 듬뿍 먹여가지고 이제 또 관리를 하면 되겠는데, 어 그래도 뭐 비 오고 나서는 이제 기온이 이십오 도 요 정도니까 <laughs> 화상은 조금 덜 할 것 같습니다. 어, 비안트도 마찬가지. 비안트도 이제 뿌리 활짝 다 해가지고 어, 빗물 먹고 나면 통통해지는 모습을 보이겠네요. 그리고 임브리카타가 이제 서서히 예뻐지고 있습니다. 아, 비닐이 지금 바람에 막 날리고 그래요. 저런 것도 지금 단도리를 다 해야 됩니다. 임브리카타도 이제 어, 앞전의 모습으로 싹 돌아가고 있는데, 아우, 얼굴이 꼬질꼬질하죠, 안에. 어, 약해를 아, 여기 아이들이 노지에서 안 이쁜 얼굴 입장들을 가지고 있어서 약을 조금 쳐줬더니 조금 더 꼬질해진 모습입니다. <laughs> 약을 싹 밤에 좀 쳐줬거든요, 며칠 전에. 그랬더니 이런 모습을 하고 있네. 임브리카타의 모습이고, 어, 큐빅은 여전히 예쁩니다. 큐빅이나 지금 오팔리나, 와, 요런 아이들은 최고의 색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죠? 큐빅 모습. 그때 막 한참 물을 탁 올랐을 때 제가 딱 보여드렸는데, 와, 요거 왜 매력 있네요. 요 큐빅이 맨날 초록색으로만 딱 있다가 여기 딱 물들고 묵은둥이가 딱 되기 시작하니까 아주 매력적인 모습에 얼굴을 보여주는 색감도 참 예뻐요. 큐빅의 모습이고, 여기는 이제 앞전에 다 분갈이했던 아이들이 이제 다 해를 보려고 좀 나왔거든요. 스위캔디도 마찬가지고, 스위캔디, 어, 청성민하고 합식한 아이 두 아이 같은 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이도 햇볕 보려고 이제 다 나왔고, 이번 빗물은 이제 듬뿍듬뿍 먹일 거예요. 듬뿍 먹여가지고 이제 가을에 뿌리 알짝 바람이 제법 많이 부네요. 어, 다 자리 잡도록 도와줄 거고, 그리고 아메치스도 동글동글 아메치스도 요거는 그냥 막 분갈이 좀 해줄, 해줘야 되는데, 사실 요즘에 그죠, 묵은둥이들이 다 어, 오래되면은 새 뿌리를 받아가 해야 되는데 이것도 분갈이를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어, 또 잘 안 해지네. 아메치스 이 아이도 좀 분갈이를 해가지고 어, 좀 더 안 떠나고 오래 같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시간 내서 빨리 분갈이를 해야 되겠고, 연봉 보세요. 연봉이 열화도 있고 물도 들고 막 하니까 요 여러 가지 색감을 딱 옷 색빛을 <laughs> 가지고 이게 연봉이라고 보이지 않는 얼굴을 딱 가지고 있네요. 여기는 더 열화입은 쪽이 물이 들면 이렇게 진하게 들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얼굴 색감을 가지고 있는 연봉의 모습입니다.
열화도 있고 올해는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죠. 화상, 열화, 뭐, 오, 뭐 여러 가지 현상들이 많이 많이 일어납니다. 백봉국도 어, 물은 좋았지만 이제 여기 계속 계속 빗물 먹고 요 자리 가만히 있는데 여기 이제 또 새잎장들도 쏙쏙 올리네요. 요것도 물이 살짝 들어가지고 끝으로 핑크빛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꽃이 없으면, 그죠? 백봉국은 꽃을 보는 아이 다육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꽃이 없으면 이런 모습인데 요 모습도 나쁘진 않죠. 제가 일부러 옆으로 딱 심었잖아요. 요 아이는 위로 많이 올라오는 성향을 가지긴 했어도 제가 옆으로 눕혀놨더니 옆으로 잘 누워서 <laughs> 잘 견디고 있네요. 와, 이 아이들 얼굴이 뜨거워요. 뜨거워. 어, 제가 차광 안 하고 버티고 있잖아요. 이번 비만 그치고 나면 또 기온이 내려가기 때문에 안 하고 버팁니다. 이미 화상 입을 아이들은 다 입었어요. <laughs> 그래서 버티기 하고 있는 중입니다. 백봉구 요번 비 맞고 나면 아이도 짱짱한 모습을 보이겠네요. 여기 은파금은 이제 또 새 잎장들이 요렇게 납니다. 백미나 은파, 은파나 뭐 요런 아이도 있잖아요. 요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새 잎장들 조금 이제 올리면서 잎장들이 커지거든요. 요것도 자꾸 자꾸 이제 조금이 새 잎장들을 이렇게 쏙쏙 달고 있는 모습이고, 어, 비올라 센스도 앞전에 분갈이를 했잖아요. 어, 저, 그래서 요것도 꺼내놨는데 요것도 요번 비는 듬뿍 먹이려고요. 보라색 이게 완전히 엄청 묵은둥이가 가는 바람에 요렇게 외목대로 얼굴 하나로 남았습니다. 요것도 이제 빗물 듬뿍 먹여가지고 밑에 잎장들은 저 조금씩 잘라가지고 정리해주면 이제 목대가 요 아이도 다시 쏙 드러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홍매화는 어떡하죠? 홍매화를 하나에 더 품어가지고 여기 딱 심었으면 좋겠는데 어, 그걸 또 잊어버리고 왔네요. 이거 홍매화 조금 수형이 여기에 맞는 아이를 하나에 더 품어와 가지고 어, 수형을 다시 잡고 요거는 좀 늘어뜨리고 중간을 좀 소복하게 해가지고 좀 수형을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활빈해 보이고 그래서 자꾸 홍매화를 하나에 품고 온다는 게 자꾸 자꾸 잊어버려. 그래도 뭐 여기 새순들이 쏙쏙 나고 있으니까 또 조금 풍성한 모습은 조금 보이겠지만 아직까지 그래도 조금 부족한 모습이죠. 이거는 보이는 대로 예쁜 수형 아니면 소복한 수형이 있으면 하나에 데리고 와가지고 요 목대도 좀 정리 싹 해가지고 다시 소복한 수형으로 한번 심어 볼게요. 아유, 요거는 적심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뮤즐리 약해도 있고 막 얼굴이 엉망이어서 원체 목대가 굵은 아이여서 지켜보려고 했는데 요거는 보고 요에 뭐 적심을 조금 하든지 요 안에 순따기만 좀 해가지고 다시 보글보글 올라오는 모습을 보든지. 아우, 너무 때도 때도 이거는 막 안 예쁜 잎장들이 계속 나타나서 이건 조금 더 손을 봐야 되겠네요. 그죠? 손 볼 아이들은 보고 손 볼 아이들은 줄을 서 있고 <laughs> 이런 태산인데 뭐 손도 느리고 사부작거리다 보니까 막 금방금방 잘 안 됩니다. 한참 한참 막 하루에 몇 개 하면 하루가 다 가요. 이거는 블루 환타지아.
이 아이는 맞죠? 클라우드. 어, 블루 환타지 아니고 블루 클라우드. 어, 요 아이는 물이 더 들었어요. 약간 살구빛이 더 많이 싹 올라왔죠. 살구빛이 쏙 올라와가지고 있는 모습. 근데 이렇게 하얘분이 많이 집니다. 많이 지고 또 제거도 또 생기고, 아유 그래도 자구도 안 없어지고 잘 있어요. 요건 제법 오렌지 색깔로 감홍식 빛감으로 제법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죠? 자구들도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어요. 버티기 잘하는 블루 클라우드. 아, 요거는 뭐 빗물 다 지금 목마르진 않은 모습이지만 그래도 여기 있는 아이들은 거의 다 이제 빗물을 다 먹이고, 이제 또 요번 비 오고 나면은 또 오랫동안 비 소식도 없고 하기 때문에 빗물 다 먹여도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벨타나의 모습은 예뻐지지 않고 이런 모습이 있어요. 어, 응애도 많이 왔고 요번에 응애도 오고 화상도 오고 뭐 열화도 오고 많은 일들을 겪은 아이들 힘들었던, 어, 올 봄부터 여름까지 아이들 모습인데 점점 나아집니다. 약도 치고 하는데 빨리빨리 이렇게 변화를 보이진 않아요. 벨타나의 모습이에요. 그래도 가임란 보세요. 가임란 같은 아이는 이렇게 또 새 잎장들을 쏙 올리네. 옆에 새 잎장을 쏙 올리잖아요. 그죠? 아니, 예뻐요. 가임란 저렇게 파그 백미 이렇게 끝에 잎장 끝으로 싹 물드는 아이들이 참 예쁜 모습을 보이거든요. 예쁜 모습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화상 입어가지고 어, 뭐 또 어쩔 수 없지. 요거는 기다려야 되니까 어쩔 수 없고, 그래도 그 와중에 어, 여기는 화상을 입었지만 백, 백봉이 여기는 벌써 이렇게 물들고 가고 있어요. 물이 살짝 들었죠. 요즘에 이웃님들 백봉 보면 아주 예쁘게 물을 들이고 있거든요. 그 모습보다는 덜하지만 저희 집 아이도 이제 서서히 물을 들이고 있습니다. 이 제가 이천짜리 포트 얼큰이로 키운 거, 아우, 옆에서 보면 막 제법 많이 들었네요. 백봉의 모습이. 어, 예뻐요. 요거는 군생이지만 요거는 음, 제가 이천짜리 합식 하나이거든요. 근데 훨씬 요 아이가 <laughs> 예쁘죠. 어, 여기 조금 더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훨씬 더 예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톡스 미니 제법 물이 드네요. 이거 어, 던져 버리려고 던져난 잎이 벌써 잎꽂이가 되려고 나왔더라고요. 혹시나 싶어서 저 밑에 꽂아 놓긴 했는데, 근데 어떤 분이 잎꽂이는 잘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연지곤지입니다. 연지곤지도 다시 물 들이려고 하는데 이제 또 빗물 먹으면 또 빼겠죠.
곤지곤지 요즘에 완전 엄청 예쁜데요, 아이가. 와, 날씨가 진짜 대단합니다. 여름이 다시 온 듯하고 후덥지근하고 습도도 높고 그러니까 지금은 사람도 좀 힘들고 여기들도 마찬가지, 다육이도 마찬가지고 그럴 것 같아요. 이제 벌써 댓글에 막 여름부터 시작해가 의욕 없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가을이 조금 선선하니 일교차도 나고 이러면 주면 어, 힘들었던 여름을 잊고 다시 으쌰으쌰 해가지고 할 텐데 너무 날씨가 안 도와줍니다. 그죠? 그래도 요 태풍도 한번 잘 견뎌봅시다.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요. 요 뒤에 또 다 내려야 되고 이제는 다시는 안 하리라 했는데 또 태풍이 오니 안 할 수도 없으니까 또 손을 부지런히 또 봐야겠습니다. 태풍 잘 지나가고 나서 또 어, 안전하게 또 정리 싹 해가지고 또 인사를 드릴게요. 모두들 이번에도 많은 피해 없이 잘 견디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